안녕, <laughs> 안녕 친구들, 하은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쫑알 남매 첫 포켓몬 카드 영상 올릴 거예요.
네.
근데 본주이가 지금 너무 급해서 여기 소개만 해드릴게요. 이거랑 이거랑 <laughs> 너무 빨리 소개하죠. 본준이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겁니다. 자, 본준이 어떤 거부터 뽑을 건가요? 본준이가 너무 기대해요.
바로 디갈로돈입니다.
아이고. 야, 그렇게 뜯으면 되나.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안 들어있다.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오.
가위 준비하세요, 꼭. 자, 소개, 아니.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바닐푸티, 고디탱, 오케이징. 오케이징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오케이징, 바오키, <laughs> 스파이크 마을. 이렇게 있고요. 이번에는 요거 12월에 나온 거 뜯어본대요. 이거 진짜 저도 엄청 기대됐어요. 근데 왠지 이 안에서 GX가 한 개도 안 나온. 여기 안에서 말고 여기 저희가 산 것 중에서 한 개도 안 나오면 진짜 상처받죠. 그쵸, 여러분? 근데 왠지 여기선 안 나올 것 같은데 제가 특성 있는 포켓몬 한 개도 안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미리 뜯어놓은 거예요. 미리 뜯어놓은 거.
여러분, 이거 빛나요. 아, 미리 뜯어본 것부터.
이렇게.
야, 빛나는 거 있어.
할베로스.
아, 할비롱.
할비롱.
본준이, 잠깐만, 이거 옆으로 치워놓겠습니다, 여러분. 안 뜯은 거. 할비롱, 블로스터. 아, 잠깐만.
블로스터.
할비롱, 여기다가 하나. 블로스터, 글라이거, 하리몽, 파피코. 자, 여러분, 이거, 아니, 섞으면 안 돼, 섞으면 안 돼, 섞으면 안 돼. 잠깐만. 섞지 말아줘, 은진아.
뮤덱.
뮤덱이야, 이거. 자, 뮤덱은 끝났고요. 아쉽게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본준이 뭐 뽑을래요? 잠깐만요.
두구두구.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이브이 히어로즈. 아니. 자, 열어보죠. 이브이 히어로즈 본준이가 좋아하나요? 이브이를?
이브이를 안 좋아해요.
잠깐만.
와, 나왔다.
여러분, 대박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마그마 크로그. 여러분들 메론고 모르고. 뭐야, 부쩍부쩍 쉐이크. 야, 너 놀랐지? 누나 하는 거 보고. 님피야! 근데 이브이는 저희 집에 따로 카드가 있습니다.
넌!
너무 좋습니다. 당장 뜯네요.
아, 제가 이거는 아니, 제가 했는데 이게
알았어, 알았어. 약간 여러분, 님피야. 여러분, 이 카드는 저희가 너무 소중해요, 소중. 와, 진짜 엄청 소중 파워입니다.
소중 파워.
아, 네. 야, 그렇게 뜯으면 카드 다 날라갑니다. <laughs> 카드 다 날라가고요.
맞아.
찢어지고요. 구겨지고요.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레벨 2.
나옹마 없다. 나옹마 시갈기 무세톰니 탱탱개 마스터 영격의 태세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동시에 뜯어요.
마지막은
똑같은 애니까.
똑같은 게 아니야.
아, 여기 한 명 더 있다.
자, 이거 한 개 더 있다.
아니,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똑같은 건데 이제 색깔만 다른 이거는요. 칠백이 가이스트, 이거는 백은의 렌즈예요. 아, 김준아. 이것만 뜯자 그러면은. 자, 너 어떤 거 할래?
난 얼음을 좋아해서 얼음이야.
저는 그럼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고스트 아니면 악일 것 같은데. 여기도 없으면 어떡하죠? 근데 GX가 한 개라도 나오는 게 꿈이야. 아니, GX를. 이제 여긴 없는데 마음이 듭니다. 여기 있는 포켓몬은. 고스! 제가 좋아하는 거.
고스트 누나 고스트 타입인데 좋아해.
그리고 캘리몬.
킬리본.
오기지개.
오가 되게.
가르르 또또가스. 저 가르르 또또가스.
똑똑아. 는.
파이어로! 이렇게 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자, 야, 여기 지금 좋은 거 좀 나왔습니다, 여기. 개굴레오. 레오꼬. 아, 여러분들. 본준아, 보여주긴 해야 된다. 안멍이. 눈써랑 인격이 두루마니 관통의 걸. 자, 본준이. 마지막에 행운이 있는 본준이한테. 본준아, 이리 와. 그거 진짜 대박이야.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아, 이번에도 GX가 안 나왔어.
아이, 그래도 이리 와봐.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전 만족했어요.
좀 만족이 안 했어.
나르리. 고울건이 혈구, 무테리, 방구열.
다 섞을게, 이제.
잠깐만. 아니, 너 진짜 왜 오늘따라 왜 그러니, 정말. 여러분들, 자, 이거 님피 한 번만 소개시켜드리자. 여기.
눈 꼬마 있어.
자, 이제 여기서 포켓몬 카드를 이따가 나눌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이 아니라 아저씨들 안녕.
안녕.